나마스테. 이안요가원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오늘도 새로움과 익숙함이 공존하는 힐링 플로우 수련 함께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부상 없이 오랫동안 함께 수련해야 되니까 새로운 동작에서 무리한 도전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기 자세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향 전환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무릎 꿇는 자세에서 허리를 펴고 납작 엎드리면서 숨을 많이 비워낼게요.
편한 쪽 뺨이든 이마든 원하는 곳에 내려놓으셔요. 세네 번 호흡하고 조금씩 움직일게요. 몸통 전체로 숨을 마시고 내쉴 거고요. 특히 접혀있는 곳으로 숨을 좀 많이 쉬어보세요. 무릎, 고관절. 이제 뒤꿈치 엉덩이 꽉 붙인 상태로 기지개를 최대한 켜고 양손 간격은 어깨 넓이입니다. 상체와 두 손이 오른쪽으로 걸어갈게요. 이동. 매트를 벗어나고요. 컨디션 안 좋으면 대충 슬렁슬렁 가셔도 됩니다. 반대로 괜찮으시면 상체를 살짝 들어서 배꼽이 오른 허벅지 근처로 올 것처럼 올라타서 최대한 오른쪽으로 이동했고요. 어떻게 어디로 가셨든 양손 간격은 어깨 넓이입니다. 조금 넓은 게 좋을 수도 있고요. 제 머리를 확 내려놓고 싶은데 마이크가 걸려서요. 자, 이마를 완전히 또는 뺨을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좋고 저처럼 좀 불편하시거나 많이 못 내려가신 분은 왼팔 베개 하고 그래도 목 어깨 긴장을 내려놓는 게 좋거든요. 다섯, 양쪽 옆구리를 왼쪽으로 밀어냅니다. 왼 엉덩이와 뒤꿈치는 완전히 본드 붙여 고정하셔야 돼요. 오른손 꼼지락꼼지락 더 기지개를 켜고 둘, 셋, 쉬셔도 되고요. 가능하신 분은 오른손 피아노 만들어서 어깨 안쪽 근육을 더 쓰고 왼손은 더 기지개 켜볼 겁니다. 왼쪽 겨드랑이 바닥 꼬는 거예요. 이제 반대 갈게요. 두 손 내리고 상체를 살짝 들어 마시고
가운데 오실 때 척추가 길어졌어요. 또 내쉬면서 가능하신 만큼 왼쪽으로 이동. 양손 간격 어깨 넓이입니다.
머리 원하는 곳 편하게 내려놓으시고요.
네. 양쪽 옆구리 오른쪽으로 밀어내며 오른 옆구리와 겨드랑이로 숨쉬어요. 왼손 꼼지락과 기지개 켰고 둘. 왼손 피한 후 바닥을 밀고 오른손 더 기지개 눌려요. 돌아올게요. 마시는 숨을 가운데.
무릎 꿇는 자세로 갈 건데 다리 많이 접고 있었으니까 엉덩이 들어서 다리 가볍게 폈다가 무릎 꿇는 자세로 와주셔요. 무릎 길이의 위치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등 뒤 깍지를 낄 겁니다. 등을 먼저 꼬집어 주시고 양손으로 깍지 가능하면 어색한 쪽으로요. 또 가능하면 손바닥은 붙여줄게요. 도저히 안 되면 그냥 냅두셔요. 깍지 낀 손 가볍게 뒤로 열었다가 오른쪽 옆구리로 다 가져오셔요. 어, 살짝 틀어진 척추 바르게 세우시고 등을 꼬집어 오른 팔꿈치도 완전히 뒤를 향할게요. 이거 하다 보면 풀릴 수 있는데 여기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벽에 기대 앉은 키 키웁니다. 마시고 뒤통수 뒷벽을 스치면서 오른쪽으로 갸우뚱. 여기서 좀 머무를게요. 정말 머리를 무겁게 오른쪽 중력에 맡기기만 해주세요. 괜찮으시면 의도적으로 좀 늘려봅니다. 다섯. 뒤로 넘긴 왼 팔길이 몸통의 움직임과 호흡을 느껴요. 마무리. 고개를 바르게 세워 마시고요. 고개 오른쪽 사십오 도, 고개를 숙이며 내쉬고 오른쪽 가슴이나 겨드랑이를 바라볼게요. 척추 중립, 가슴은 정면입니다. 하나, 고개 들어 정면. 깍지 풀지 마시고요. 그대로 뒤로 보내서 아래로 내려놓을 건데 바닥에 안 닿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아래로 끌어내시면 되고요. 만약에 바닥에 닿았으면 깍지 낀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가슴을 천정으로 들어올려요. 등을 완전히 꺼집고 괜찮으시면 어금니 살짝 깨물어 머리를 뒤로 완전히 넘겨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정면 보셔도 좋습니다. 가슴이 계속 엉덩이가 들릴 정도로 천정으로 밀어 올리세요.
하나, 천천히 돌아와 깍지 낀 손 왼쪽 옆구리입니다. 척추 중앙, 등을 꼬집고 만진기 키워 마셨어요. 역시 뒤통수 벽 쓸면서 왼쪽으로 갸우뚱. 아, 저는 확실히 지금 오른쪽 목 옆선이 안 좋거든요. 조금 더 머무를게요. 머리 힘 빼는데 집중해 주시고요. 혹시 다리 저리면 편한 자세로 한번 바꾸십시오. 셋. 고개를 세워 마셨습니다. 왼쪽 사십오 도요. 고개 다시 푹 숙이고 왼쪽 안쪽 날개뼈까지 시원함 느껴보겠습니다. 둘. 호흡 계속 느껴주셔요. 마무리. 고개 들어 정면 마셨어요. 역시 마지막이요. 깍지 계속 풀지 마시고 여기 가운데서 아까는 내려갔잖아요. 이번에는 가능한 만큼 천장 위쪽으로 쭉 뻗으세요. 무리하지 마시고요. 둘. 몸이 붕 뜰 것처럼 좀 틀어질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그래도 손바닥을 붙이는 게 틀어짐을 조금 더 방지할 수 있거든요. 팔꿈치 구부리셔도 괜찮으니까 손바닥 한번 붙여보세요. 이제 깍지를 부드럽게 풀어서 손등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요. 한 호흡만 머무를게요. 손끝의 자극까지 흡수하세요.
Tabletop 포지션에서 만날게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무릎만큼 뒤로 걸어 나가요. 그리고 양손을 양옆으로 펼쳐서 손가락 네 개를 매트 안으로 집어넣어 야무지고 단단하게 매트를 잡아주세요. 그리고는 down dog 할 겁니다. 손의 안정감이 얼마나 down dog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는지 한번 느껴주셔요. 초보자분들은 그래도 무릎은 구부리세요. 힘들면 언제든 무릎바닥 내려놓을게요. 기지개 키듯 매트가 찢어질 듯 위로 그리고 양옆으로 펼쳐냅니다. 턱을 당겨 무릎을 바라보고요. 넷, 갈비뼈도 닫고 머리 궁뎅이는 만드셔야 돼요.
마지막 한 호흡. 모든 체중을 종아리로 보내는 느낌으로 후면의 근육을 다 늘려볼게요. 내쉬는 숨에 무릎 바닥. 음, 힘드셨으면 아기 자세 갔다 오십시오. 다시 네 발로. 캣카우 서너 세트만 하고 갈게요. 발가락 꺾었으니까 좀 내려놓고 척추 하나하나의 움직임에 의식을 두면서 척추를 깨우고 따뜻하게 만들고 허리를 편안하게도. 자, 이제 중립 돌아오셔서 손 네 뼘 앞으로 아랫배 힘 주시고요. 자, 골반은 앞뒤로 움직이지 않아요. 가슴과 턱을 바닥에 내려놨습니다. 허리 불편하거나 상체 이완이 안 되면 두 손 폭에 베개 만들어 턱을 올려놓고요. 팔꿈치는 옆으로 보내요. 네, 각자의 자세에서 호흡에 집중해주세요. 마무리. 돌아오실 때 고양이 자세처럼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복부의 힘을 쓰고 천천히 와주세요. 다시 네 발로 왔습니다. 음, 아시탕가 나마스카라라고 하기도 하고 아르다 차투랑가 단다사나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발가락을 꺾어서 tabletop 포지션에서 팔꿈치는 뒤로 구부러지며 가슴은 앞으로 발사해요. 팔뚝이 반드시 몸통을 꽉 조이면서 가슴과 턱이 완전히 바닥에 닿아요. 엉덩이는 따라 내려오지 않습니다. 이 느낌 좀 기억해 주시겠어요? 마이크가 좀 징글리겠다요. 가슴과 턱이 완전히 바닥. 둘, 하나.
가슴만큼 앞으로 미끄러지고 나머지 배, 치골, 발등이 바닥. 등 근육의 힘으로 상체를 세우셔서 중급자분들은 up dog으로 가셔도 됩니다. 초보자분들, 전 후굴에서는 초보자거든요. 어깨 아래 팔꿈치 스핑크스 포즈에서 머무를 거고, 여기서 그래도 조금 괜찮아지시면 손은 움직이지 마시고 팔꿈치를 펴주세요. 세 호흡만 머무를게요. 지금 어떤 자세, 어떤 상태든 복부는 반드시 당기고 무릎도 바닥에서 띄우셔야 돼요.
마지막 한 호흡. 마이크 약간 사망한 것 같습니다. 라이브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 배가슴 턱바닥 내려 놓아주시고 down dog으로 갈게요. 손 가슴 옆 발가락 꺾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down dog으로 와주시고요. 막 두 호흡 정도만 기지개 피듯 하고 두 발이 손과 발 사이 매트 가운데쯤에 다리를 모아서 옵니다. 전굴할 거예요. 가볍게 등을 펴서 숨을 마셨다가 무릎 살짝 구부려 완전히 몸을 밀착시켜요. 배랑 허벅지요. 두 팔은 무릎 뒤로 보내셔서 반대 팔꿈치를 잡고 머리 힘부터 빼고 첫 번째는 무릎을 피려고 시도하는 거. 지금 우리 다리를 모았기 때문에 중심 좀 잡으셔야 돼요. 다섯, 힘들면 무릎 구부리고 어지러우면 아기 자세로 휴식하세요. 자, 반대로도 괜찮으시면 깍, 어, 팔꿈치 잡은 손이 아래로 좀 쭉 내려오게끔 합니다. 깊은 전굴을 만들어내셔요. 하나, 양손 풀어서 부드럽게 척추 대롱대롱 매달아서 올라오고 숨을 고른 다음에 한 발서기 밸런스 잡을게요. 발가락 한 번만 더 개구리 발가락처럼 넓게 열어 매트를 단단하게 잡아주시고 바르게 섰어요. 왼발에 힘주고 오른다리 천천히 직각으로 들어 올립니다. 허벅지를 조이고 왼 엉덩이 쥐날 때 힘주세요. 키는 커집니다. 왼손 앞으로 나란히 왼엄지 아래로 오른 무릎 바깥 잡았어요. 다시 키가 커질 때 오른손도 만세. 뒤로 크게 넘겨서 뒷벽을 향해 뻗었고요. 시선은 선택입니다. 다음 괜찮으신 중급자분들은 왼손가락이 오른 무릎 뒤를 잡아주면서 다리를 앞으로 뻗고 나머지는 다 동일합니다. 허벅지 조이고 키는 커져요. 정면 돌아올 때 다시 무릎 구부려서 출발점에서 만나요. 양손 옆 또는 골반.
내가 편안한 거. 그래서 오른 무릎 제기차듯 열어 사자 모양 만들어 엉덩이 한번 조일게요. 스탠딩 피존, 고관절 접어 인사하듯 상체 숙이고 투명 의자에 앉았네요. 좀 있을게요. 넘어지면 천천히 다시 오셔요. 갈비뼈를 꽉 닫은 상태에서는 최선을 다해 오리궁뎅이 만드소서. 그래야 오른 엉덩이 안쪽 이상근 늘어납니다. 둘, 체중을 어디로 보낼지는 본인이 결정하셔야 돼요. 누가 밀어도 넘어지지 않는 자기 중심점 찾으세요. 양손을 어깨보다 조금 넓게 바닥에 내려놓고 아래 왼 뒤꿈치 번쩍 들어 쪼그려 앉을게요. 가능하면 오른발 바닥에 떨어지지 않고 복부의 힘으로 앞으로 한번 뻗었다가 어, 손을 잠깐 떼셔도 좋고요. 소리 나지 않게 두 엉덩이 바닥. 안 되면 손 뒤로 짚으셔요. 그리고 뻗어놓은 오른 다리를 양손으로 무릎 뒤도 괜찮습니다. 원하는 곳 잡으셔서 허리부터 필게요. 여섯. 눈을 감아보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척추의 펴짐과 호흡에 집중할게요. 서서히 무릎이 펴지면 다리를 몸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당연히 무릎을 폈는데 등이 말리면 무릎은 좀 내려놓으셔서 둘, 하나. 오케이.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구부려 X. 복부의 힘으로 상체를 부드럽게 엉덩이와 함께 들어 앞으로 엎드려 뻗쳐로 갈 거예요. 힘들면 손 뒤로 짚으셔야 돼요. 자, 다시 무릎 바닥. 또 연습해요. 팔뚝이 뒤로 가며 옆구리를 꽉 끼워요. 가슴과 턱만 내려갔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피아노 손을 만들어 볼게요. 겨드랑이는 조여냅니다. 한 호흡. 다시 손이 바닥. 가슴 옆, 가슴만큼 앞으로 미끄러졌고 나머지 내려놓고 어깨 열고 원하는 자세에서 전면을 확장합니다. 둘, 하나. 다시 down dog 반대 진행할게요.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down dog. 숨 두 번. 매트 중앙쯤에 다리 모아 왔어요. 등을 펴 몸을 기역자. 무릎 살짝 구부려 압축한 몸을 어, 손의 앞뒤가 바뀌게 반대 팔꿈치를 잡고 깊은 전굴을 만들어냅니다. 가능한 만큼요. 하나, 양손 털썩 풀고 끈적하게 올라왔지요.
이번에 왼다리 직각, 이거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오른 엉덩이 단단하게 힘, 오른 엄지 아래로 왼무릎 바깥 잡았어요. 숨 계속 쉬고 계셔야 돼요. 왼손 하늘, 반원을 크게 그리면서 뒷벽, 두 어깨 내리고 다리 뻗으실 분 뻗고, 중심이 먼저예요. 다리 뻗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두 호흡만 키 커지게 이어가고 다시 중앙 왔을 때 왼무릎 접어서 스탠딩 피존이요. 왼무릎 바깥으로 제기차듯 열어 사자 모양 엉덩이 한번 빡 조이고 투명 의자에 앉으며 손은 앞으로 나란히. 네. 갈비뼈 닫고 엉덩이는 뒤, 손은 앞. 중급자분들 이렇게 기대셔도 돼요. 반대로 초보자분들은 손 옆으로 하셔도 됩니다. 양손 바닥에 내리면서 쿵 떨어져도 괜찮아요. 자, 밑에 오른 뒤꿈치 먼저 들어서 쪼그려 앉고 허리를 펴고 복부의 힘으로 왼다리 앞으로 한번 못 본 척 해줘요. 뻗었다가 손을 잠깐 놓고 그대로 앉아서 잡고 척추요. 눈 감았어요. 여섯. 뭐 겨드랑이 옆으로 여셔도 괜찮고요. 자꾸 척추를 피려고 해주세요. 둘. 음, 중급자분들은 손을 놓으려는 시흉으로 복부의 힘을 조금 더 사용해보셔요. 내쉬는 숨에 왼무릎 구부려 크로스. 복부의 힘으로 엉덩이 상체를 들어 앞. 음, 한 다리씩 뒤로 빼서 플랭크. 엎드려 뻗쳐 있는 상태에서 무릎 바닥 내려놓습니다. 무릎 위에 골반. 손 내 뺨 앞으로 다시 고양이 자세 변형. 자, 이 자세 자체가 불편하신 분은 조금 더 여기서 깊은 이완을 연습해 주시고요. 괜찮으신 분은 가슴이 바닥에 놓여져 있는 상태에서 발가락을 가능하면 그대로 두시고 무릎을 하나씩 펴서 엉덩이를 유지합니다. 등 근육의 강한 수축을 한번 느껴보세요. 허리 아프면 얼른 돌아오셔야 돼요. 한 호흡. 돌아올 때 조심. 부드럽게 안 오셔도 괜찮아요. 등 마는 게 힘드시면 손부터 가슴 옆. 잠시 아기 자세로 휴식할게요. 허리, 등 느낌 바라보시고 호흡 괜찮은지도 확인하셔요.
마무리 짓고 발 약간 잠궈서 손 기지개 끼듯 앞으로 거의 다 왔습니다. 다시 네 발에서 초반에 그 초보자 차투랑가 단다사나에서 가슴턱 바닥에 닿는 느낌 기억해 주세요 라고 했잖아요. 거기서 동작 이어볼게요. 자, 요거 조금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 좌우 바로 하고 휴식 취하겠습니다. 발가락 꺾은 tabletop에서 팔도 겨드랑이 조이며 푸시 다운, 가슴턱 바닥에 다리를 모으고 발가락 유지. 양손 양옆으로 대자로 뻗어 고정합니다. 왼발 지지하고 오른 다리를 곧게 하늘로 차올려요. 가능하신 만큼. 그리고 왼무릎이 찍히면 안 돼요. 무릎 살짝 가죽을 앞으로 당기면서 왼발 바닥에 오른 무릎을 쓱 눌러주는 느낌. 셋. 그렇게 무리되는 동작은 아닌데 익숙하지 않으면 또 무리 될 수 있으니까요. 이제 왼발부터 내리고 오른발 제자리. 힘들면 아기 자세 갔다 오시고 바로 반대 갈게요. 오른발 지지하고 왼다리 차고 어, 약간 허벅지 앞쪽이 닿을 것처럼 눌러서 호흡합니다. 셋. 어깨 힘은 빼고 복부에 힘 주세요. 아까 등 근육 조금 조였잖아요. 그것도 적용시키세요. 조심. 오른발 아랫배 힘, 왼발 양손 가슴 옆 엎드릴 거예요. 후. 자, 손등 엉덩이 옆에 고개 편한 쪽 잠시 내려놓으시고 온몸이 들썩들썩 거리게 숨을 쉬어요. 자, 이제 중앙 머리가 돌아왔고 아랫배 등 근육 힘으로 상체를 살짝 들어서 자, 오른손을 위로 슈퍼맨, 왼손 등 오른 겨드랑이 밑으로. 이거 삼 도 스트레칭 했던 거 기억나시겠죠? 두 가슴을 바닥으로 내려놓고 오른손은 옆으로 보내셔도 되고 원하는 곳에 두시면 돼요. 왼다리를 옆으로 옵니다. 그 전에 두 다리 모으고 오른다리 고정하고 왼다리 옆으로 직각. 불편하면 안 하셔도 돼요. 네. 마무리 짓고 여기서 바로 트위스트 연결할 거거든요. 왼발 제자리, 이제 오른다리를 직각. 오른손 천정 지나서 트위스트, 무릎은 바닥을 쓸면서 떨어지진 않아요.
키는 커지고 호흡은 느려집니다. 둘, 무릎 떨어지지 않아요. 어깨 떠도 괜찮습니다. 아랫배 힘주고 돌아올게요. 오른손 천장 지나서 얼굴 앞에 매트, 다시 오른발 제자리 왼팔 빼고 상체 든 상태로 호흡. 왼손 위로 오른손 등이 가로로 왼쪽 겨드랑이 밑으로 어깨 따라가지 말고 팔만 넣어주세요. 두 가슴 바닥. 왼다리 센터 유지, 오른다리 옆으로 직각 숨을 계속 고르고요. 넷. 왼쪽 가슴이 더 바닥과 가까워져요. 마무리. 아랫배 힘주고 오른다리 제자리 왼다리 옆으로 바닥을 향해 직각 구부렸습니다. 왼손 천장 지나서 트위스트. 오른손이 왼무릎을 눌러 고정시켜 주시고 흉추 비틀어 내부로 장기 사이사이 노폐물 다 빼낼게요. 왼손 천장 지나서 얼굴 앞에 매트, 왼발 제자리 오른팔 빼고요. 오늘은 엎드려서 사바사나입니다. 물론 어색하고 불편하시면 일반적인 누운 사바사나로 가셔요. 자, 손등은 엉덩이 옆입니다. 팔꿈치 구부려 어깨 이완했고요. 다리는 안짱다리 모양을 만들어 엄지발가락 사이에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는 위치를 만들어요. 이 자세가 어쩌면 이완이 훨씬 더 편안할 수 있거든요. 내 심장이 지구와 연결됐다는 상상도 한번 해볼게요. 전신에 긴장 내려놓고 오늘도 역시 이완하고 회복 꼭 하십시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요가마님이었습니다.